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덴마크 해군이 자랑하는 다목적 전투함, Absalon급 지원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배는 구축함의 화력과 지휘함의 기능, 수송선의 수용력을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함정입니다. 전투와 인도적 지원, 그리고 연합작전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만능 플랫폼이죠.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bsalon급은 137m 길이와 19.5m 너비를 자랑하며 첫 인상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낮고 각진 외형은 스텔스 성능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매끄럽고 깔끔한 선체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지원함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외형만 보면 프리깃함 같지만 그 성능과 무장 구성은 완전한 구축함급입니다. 이 함정의 가장 눈에 띄는 외부 특징 중 하나는 별표 별표 flex deck, flex deck, 별표 별표입니다. 이 공간은 필요에 따라 차량을 실을 수도 있고 의료 장비나 인도적 지원 물자를 적재할 수도 있으며 심지어 임무 모듈을 장착해 특수작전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후방에는 대형 램프가 설치되어 있어 지상 차량이나 장비를 쉽게 탑재하고 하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기 이착륙이 가능한 비행갑판과 격납고도 갖추고 있어 공중작전 능력도 우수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Absalon급은 빠르고 멀리 가고 오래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클래드, 디젤디젤 복합 추진 시스템, 별표 별표를 사용하는 이 함정은 M2 디젤 엔진 2기와 SM2 파일스틱 엔진 2기를 조합해 총 23,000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이로 인해 최대 별표 별표 23노트, 약 42km/h, 별표 별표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15노트 속도로 9,000해리 이상 항해가 가능합니다. 연료 보급 없이 수주간 작전 수행이 가능한 것이죠. 이런 장거리 항속력 덕분에 Absalon급은 아프리카 해적 퇴치 작전, 난민 구출 작전, NATO 연합작전 등 다양한 미션에 동원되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빠르게 배치되어 전투에 투입되고 평상시에는 유연하게 지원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플랫폼입니다. 무장 구성도 훌륭합니다. 127mm 오토 멜라라 주포, -162 SM 함대공 미사일, 하푼 대함 미사일, 35mm 밀레니엄 큐더블스를 탑재하고 있으며 MK-32 어뢰 발사기를 통해 대잠수함 작전도 가능합니다. 기뢰 및 심수탄 투하도 가능하여 해상 통제권 장악 능력도 뛰어납니다.
센서와 전자장비도 첨단입니다. 세일즈 스마스 MK3D 레이더, 사격 통제 시스템, 전자전 시스템, 통합 통신 장비를 갖추고 있어 복잡한 해상 전장에서 다른 함정 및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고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전, NCW, 능력 덕분에 Absalon은 단독 작전은 물론 연합작전에서도 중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로 들어가면 전투 준비뿐만 아니라 승조원의 장기 근무 환경도 고려되어 설계된 점이 눈에 띕니다. 최대 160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으며 지휘통제 인원, 해병대, 의무팀 등 필요에 따라 인원을 유동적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전투함보다 비교적 넓은 생활 공간, 식당, 휴게실 등이 마련되어 있어 장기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임무 모듈 구역은 Absalon급의 핵심입니다. 이 내부 공간에는 차량 55대 또는 수백 톤의 장비를 탑재할 수 있어 전투 병력과 장비의 신속한 상륙 또는 대규모 구호 활동도 가능합니다. 모듈 교체가 간단해 다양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전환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작전 통제실 역시 뛰어난 기능을 자랑합니다. 대형 스크린과 여러 개의 통신 단말기를 통해 해상 전투 지휘, 다국적 함대 조율, 인도적 작전 통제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실제 NATO 연합작전에서 다수 사용되며 그 실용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항공작전 능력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헬기 갑판과 격납고는 H-60 시호크, 링스 헬기를 지원하며 대잠수함 작전, 탐색 구조 임무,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Absalon급의 입체 작전 수행 능력을 대폭 향상시킵니다. 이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Absalon급 한 척의 건조 비용은 약 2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 정도 성능과 다기능성을 갖춘 전투함으로는 매우 경제적인 가격입니다. 미국의 아어리 버급 구축함은 척당 15억 달러, 독일의 F-125급은 약 7억 달러인데 비해 Absalon은 저렴하면서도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 중소 해군 국가에게 매우 매력적인 옵션이 됩니다. 또한 Absalon급은 미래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무기 체계나 통신 장비, 심지어 무인 드론 시스템까지도 향후 쉽게 탑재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2030년대 이후에도 충분히 운용 가능한 전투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이미 Absalon급은 다양한 실전 작전에서 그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해적 퇴치 작전, 난민 구조 작전, 북극 작전, 다국적 해상 훈련 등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여러 국가와의 협력 작전에서도 핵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결론적으로 Absalon급 지원함은 21세기형 전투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단순한 화력 중심의 함정이 아니라 유연하고 전략적인 작전 중심 플랫폼입니다. 스텔스 외형, 강력한 무장, 넓은 적재 능력, 고급 내부 시설, 그리고 놀라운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Absalon급은 현대 해군이 필요로 하는 모든 요소를 담고 있는 진정한 하이브리드 전투함입니다. 글로벌 오토 리뷰에서는 앞으로도 이와 같은 최신 군사기술, 해군 함정, 전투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